자, 오늘은 월동 포장은 아직 지금 이르고요. 제가 10월 1일서부터 오늘까지 일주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일 정도 주는 것 같은데, 월동 사양을 지금 집중적으로 계속 쥐하로 주고 있는데, 도분기는 없기 때문에 이제 쥐하로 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일단 속살만은 이제 마지막 이제 오늘 이제 구제가 되는 걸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비마이트를 이제 가루를 가지고 마브리크 여러분들이 이제 상상하시면 됩니다. 가루약을 가지고 이제 월동에 이제 임할 건데요. 자, 오늘은 그 마지막 속살만을 치면서 먹이장이 있는 상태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살만을 위해서 이제 뿌려주면요, 훈련하는 것처럼 조용해지죠. 먹이는 이제 그런대로 이제 다 찼네요. 한 일주일 만에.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점검을 해보고 있는데, 먹이는 그런대로 이제 거의 다 찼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오늘 약 치고 며칠 동안 쉬었다가 정리 사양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이제 꺼내보지는 않았지만 이제 약을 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항상 얘기했죠. 먹이장을 이제 보온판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먹이장을 많으면 이제 격리판 뒤로 넘겼다가 첫 서리가 온 이후에, 첫 서리가 여기 중간에서 빼볼까요? 온 이후에 이제 빈 보통에 다 빼서 넣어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먹이장이 이제 많이 지금 찾아가죠. 당분간은 며칠 동안 쉬었다가 정리사양 쪽으로 이제 좀 전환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여름이 이제 봄이나 여름 같은 때는요. 봄이나 여름 같은 때는 위에 이 덧집을 깎아줍니다. 근데 늦가을서부터는 저는 안 깎아요. 왜 그러냐면 요것이 이제 그 위에 공기순환한 그 벌들이 답답하다고 이제 지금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은 이거 깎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면 먹이장이 이제 좀 충분하게 들어가 있죠. 지금 현재로서 충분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대로 놔둬도 이제 월동은 날 수는 있어요. 월동은 날 수가 있지만, 이제 정리사양 이제 한두 번 또 해주면 완전하게 이제 먹이가 충분하겠죠. 지금 이걸 뭐 한 장 정도 축소해도 되겠네요. 월동 들어갈 때, 이쪽에 이제 보온판 들어갈 때, 월동 포장할 때는 여기다 이제 보온판을 또 하나 들어가는데, 지금은 월동 포장이 아니기 때문에 보온판이 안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한쪽만 넣어주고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속살만은 또 한번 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것을 대비해서 일단 좀 놔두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속살만을 치게 되면, 쳐야 될 것 같으면 이제 그때 속살만을 치면서 또 이 떡을 다 걷어내야 돼요. 이제 지금은 사실 여러분들이 이 떡도 지금 걷어내도 돼요. 지금 떡은 이제 산란 받기가 이제 때가 좀 늦었죠. 산란 받을 때는 이제 조금 늦었기 때문에, 가능하면 떡은 여러분들이 지금 걷어주는 게 좋다. 그래서 산란을 빨리 멈추도록 유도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요, 떡을 그 산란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걷어서 또 싸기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놔둬버리는데, 늦산란이 나가는 것은 좀 나가겠지만, 거의 다 그래도 산란이 이제 많이 이제 추워지면 산란이 멈춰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고, 나는 이제 바로 이제 산란을 중지시키고 월동 준비를 이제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시기에서부터는 이제 떡을 이제 다 걷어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월동 포장이 아니라 월동 먹이를 주면서 마지막 점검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상입니다.